자, 뭐를 또 구해볼까? 일단 외심이고 요렇게 요렇게 갖고 좋습니다. 그 다음에 O, C, B 요게 18도라는 거네. 요것만 18도네. 내가 알고 싶은 건 OCA. 내가 알고 싶은 건 이거네. 오른쪽 거. 오케이. 그러면 이렇게 갑시다. 자, 얘가 49도니까 얘도 49도죠. 그럼 두 개 더해봐라. 98도 아이가. 그럼 잘 봐. 여기다가 여기다가 요거까지 더하면 180도죠. 그럼 180에서 98을 빼보자고. 그러면은 82이 지금 얘가 82인 거라. 됐습니까? 근데 외심이라며. 그러면 요거의 두 배가 요거 아니겠나? 그럼 요 두 배 한 게 82도니까 요 앞에 요 자그마한 친구는 얼마입니까? 41도가 되겠죠. 이게 자그마한 친구라고. 됐나? 근데 거기서 요만큼을 18도가 먹고 있죠. 그죠? 그럼 41도에서 18도로 빼뿌는 기라. 그러면은 20을 뺀 거에서 2를 더하면 되게 23도가 되겠지? 그럼 남아있는 요게 23도죠. 즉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이 각도 자체가 23도인 겁니다. 됐습니까? 이해됩니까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